이소정 기자가 알려주는 할리우드 소식. 이 기자 할리우드! 콘스탄스 우, 헬리 골딩 주연의 로맨틱 코미디 영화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스가 개봉 오 일 만에 삼천사백만 달러, 한화로 삼백팔십억 원의 흥행 수익을 거둬들였습니다. 어, 주말 사이에 이천이백만 달러를 벌었다고 하는데요. 제작비는 삼천만 달러로 벌써 손익분기점을 넘겼습니다. 아시안계로만 이뤄진 영화는, 어, 천구백구십삼 년 조이럭 클럽 이후에 이십오 년 만인데요. 워너브라더스의 배급 담당자 제프 골드스타인에 의하면 관객의 삼십팔 퍼센트가 아시안계고요. 그리고 육십팔 퍼센트가 여성 관객이라고 합니다. 이런 흥행은 아시안계 배우를 스크린에서 배우, 보고 싶다는 그런 관객들의 열망, 갈망이 예, 흥행에 되게 도움이 됐다는 뜻을 보여주는 거기도 한데요. 이렇듯이 에릭남, 한국계 미국, 미국인이죠. 에릭남도 팬들에게 무료 티켓을 이제 나눔하는 그런 이벤트를 벌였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알겠지만 그동안 할리우드가 이런 인종적인 그리고 또 성별에 대한 다양성을 품지 않았던 걸로 많이 유명하죠. 이게 이천십팔 년 할리우드 다양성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어, 할리우드의 천삼백오십이 편의 영화 중에, 어, 아시아계 캐릭터 비중이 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그런 통계 조사가 있습니다. 인종적 다양성, 그러니까 아시아계가 생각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오 퍼센트 이상인데 그런 걸 이제 그대로 다 반영하지 못했다는 의미죠. 왜냐면 할리우드에 보통 백인 위주이고 남자 위주이니까. 그래서 이런 편견적인 것 때문에 이제 많은 아시아계 영화가 나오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박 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국내 개봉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는데요. 워너브라더스 코리아에 따르면 국내 개봉은 제가 담당자한테 연락해봤는데 국내 개봉은 현 시점에서 미정이라고 합니다. 네, 아쉽게도. 근데 이제 이렇게 흥행한 걸 보니 한 번쯤은 배급 고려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소울의 여왕 아레사 프랭클린이 향년 칠십육 세로 마감을, 생을 마감했습니다. 저도 차, 사실 아레사 프랭클린 잘 몰라가지고 찾아봤는데 그 대표곡으로 그 노래 아실 거예요. R E S P E C T.
Wiping Saddam Hussein's arse.
이 노래가 그 영화 브리짓 존스의 일기에서 주인공 브리짓이 그 휴그랜트 바람둥이 상사를 이제 외면하고 나가는 장면에서 그 노래가 딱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어? 이 노래 거기서 나왔는데 딱 알겠더라고요. 이제 아레사 프랭클린의 이제 영향을 받은 후배로는 지금 이제 이건 제가 좋아하는 여성 가수들인데 머라이어 캐리, 알리샤 키스, 아리아나 그란데, 비욘세, 자넬 모네 등 정말 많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가수였던 만큼 그 스타들의 애도도 이어졌는데요. 뭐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뭐 엘튼 존, 아델, 퀸시 존스 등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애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애도 관련해서 기사 본 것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그 지미 팰론 쇼에 나온 아리아나 그랜드가, 그라, 그란데가 아레사 프랭클린을 추모하면서 내추럴 우먼을 부르는 거였는데, 아리아나 그란데 크게 관심 없는데 어, 좀 그 울림이 있더라고요. 어, 이 사람도 아, 그란데도 되게 프랭클린의 영향을 많이 받았구나라는 걸 되게 간접적으로 느껴볼 수 있었던 부분? 네, 그게 되게 저는 인상이 깊었습니다.
Say you make me feel, you make me feel, you make me feel like a natural woman.
그리고 세 번째로, 아, 저는 이제 넷플릭스 구독자로서 넷플릭스 <laughs> 이 기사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넷플릭스가 빈지워칭, 그 빈지워칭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한 시리즈나 한 드라마, 한 쇼 프로그램을 이제 쭉 몰아보는 거. 아무 그거 없이 그냥 쭉 보는 거를 빈지워칭이라고 이제 하는데요. 그 빈지워칭 사이에 중간 광고를 노출하는 그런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간 광고는 일, 일반적인 뭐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상업 광고가 아니라 그 넷플릭스 콘텐츠의 예고편을 튼다고 하는데, 넷플릭스 유저가 이제 이 넷플릭스가 여기에 대해서 해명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자신의 취향에 맞는 콘텐츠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나 이거 보고 싶은데 여기 넷플릭스 너무 콘텐츠가 많잖아요. 어떤 게 내 취향의 콘텐츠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찾는 시간을 줄여주기 위해 우리가 예고편에 살짝 보여준 거다. 이런 식의 이제 해명 보도를 했습니다만, 근데 아무리 전 예고편이라고 해도 넷플릭스를 이제 자주 틀어놓고 보는 사람으로서 반갑지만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또 트위터나 에스엔에스 상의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은 이렇게 반응이 그닥 좋은 것 같진 않고요. 왜냐면 내가 한 달 주고 내 돈 다 주고 했는데 왜 내가 다시 또 거기서 광고를 봐야 하냐. 그러면 또, 또 이러다가 광고가 껴져 있는 모델이 나올 수도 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연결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돈을 내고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약간 꺼림칙한 그런 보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월 이십일 이 기자의 할리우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